형사냐, 공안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형사냐, 공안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일드 피의 흔적은 전직 형사 살인사건으로 시작하자마자 공안과 일반 강력계 형사의 수사 관점 차이, 존재 의미를 명확히 드러내준다. 공안경찰은 그들이 속한 조직의 존립과 건재를 위해 상부의 명령에 따라 움직인다. 거기엔 개인의 행복이나 억울한 죽음 따위 안중에 없다. 우리나라 경찰은 국민을 위한 경찰일까? 상부와 조직을 지키기 위한 공안일까?
카가와 피해자를 위해서도 반드시 범인을 체포해서 진실을 밝히는 거다.
곤란한 정보가 나올 것 같으면 범인을 형사부에 넘기지 말 것. 사건은 미제 사건으로 만들도록 하지. 우리 공안에게는 공공의 안전을 지킬 의무가 있다. 경찰 조직의 신용을 잃으면 국가 자체의 위신에 관계가 되니까 말일세. 멍청한 살인범 하나 잡는 것과 경찰의 불상사를 드러내지 않는 것. 어느 쪽이 나라의 이익이 될까?
카가와는 전직 형사이기 전에 비열한 범죄자에게 인생을 빼앗긴 사람이다. 인간의 생명은 무엇보다도 우선시한다. 카가와의 원통함을 풀어주는 거다.
알고 있겠지? 공안의 임무는 나라를 지키는 것이다.
경찰의 사명은 범죄로부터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다.
참, 성가신 놈이 하나 있는데.
방해되는 자는 누가 됐든 제거하겠습니다.
예전엔 경찰이 민중의 지팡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요즘은 옆구리 쿡쿡 찌르며 그 입 다물라 협박하는 민중의 쇠꼬챙이가 됐다는 썰이.